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하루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말씀과 주님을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믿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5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 바다 저편으로 가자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끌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는 큰 타이타닉호와 같은 배가 아닙니다. 1980년대에 예수님 당시에 사용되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배가 갈릴리 호수 부근에서 발견되었는데요. 이 배는 대략 15명의 사람이 탈 수 있는 크기로 오늘날의 소형 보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갈릴리 바다의 둘레가 53km 정도가 되었는데요. 호수 주변에 높은 산이 있어서 그 산의 영향으로 돌풍이 갑자기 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어부들은 해변 근방에서 주로 조업을 했고 배를 타고 건너가려고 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끌고 건너편으로 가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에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따라 배에 계신 예수님을 그대로 모시고 건너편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배를 타고 가는데 37절을 보시면 바다에서 큰 광풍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서 배가 물결에 부딪혔고 물은 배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배가 침몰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 중에는 노련한 어부들이 있었지만 큰 바람에 의하여 부딪히는 파도를 작은 배가 견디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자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배에는 제자들만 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도 함께 타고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가자고 하는 길에도 광풍이 불 수 있다는 것과 예수님이 함께하는 삶에도 광풍이 불어닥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광풍이 분다고 하여 우리가 다른 길을 가는 것도 아니고 광풍을 만났다고 하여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길에 광풍이 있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에도 광풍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 찾아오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고난의 순간에 내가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가입니다. 그리고 고난의 순간에 주님이 가자고 하시는 일에 순종함이 있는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의 순종의 길에 있으면서 우리가 고난을 받게 된다면 그 고난은 우리의 삶에 큰 유익이 되는 고난입니다. 시편 119편 71절을 보시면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제자들은 고난의 상황을 통해 예수님의 존재에 대한 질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야고보 사도는 고난을 통해 우리가 온전하여지고 부족함이 없게 될 수 있다고 말씀하였고, 바울은 고난이 우리에게 소망을 이루게 하는 통로가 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저자는 고난을 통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고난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한다면, 주님의 길을 가고 있다면 우리에게 오는 고난은 최고의 선생님이 될 것이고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며 소망을 이루게 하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해주는 중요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고난의 파도를 바라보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는지 돌아볼 수 있는, 그래서 고난을 잘 감당하며 인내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8절을 보시면 광풍으로 인하여 배가 침몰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고 말씀합니다. 참 놀라운 광경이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본다면 쉴 틈 없이 사역을 하셔서 피곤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고, 신학적으로 본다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함을 가지고 계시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제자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급하게 깨웁니다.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책망하며 원망하듯 도대체 어떻게 이러한 상황에서 주무실 수 있느냐고, 우리를 왜 돌보지 않느냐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고 잔잔하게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러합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베드로와 몇몇 제자들은 어부입니다. 그래서 갈릴리 바다를 잘 압니다. 이러한 광풍이 불면 배가 침몰하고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무서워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왜 예수님은 제자들이 무서워한 것에 대해 꾸짖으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제자들이 광풍과 파도 때문에 두려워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광풍 때문에 무서워한 것이 아니라고 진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무서워한 이유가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큰 파도와 바람, 그리고 내가 타고 있는 배가 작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람 때문도 아니고 파도 때문도 아니고 작은 배 때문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외부의 문제로 인하여 두려움이 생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입니까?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이 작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움이라는 것이 믿음의 결핍으로 인하여 생기는 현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인생은 두려움의 연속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울 것이 끝나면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두려운 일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평생을 두려움 속에 살다가 두려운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왜 두려워하느냐고 질문하십니다. 믿음이 있다면 두려움이 사라지는데 왜 믿음을 갖지 않고 살아가느냐고 꾸짖으십니다.
두려움을 이길 힘은 믿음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믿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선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천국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파도를 잔잔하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말씀의 권능이 있다는 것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 자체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배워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왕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과 예수님을 믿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에는 점점 두려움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은 광풍 앞에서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때의 두려움은 나의 목숨을 잃을 것 같으면서 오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즉, 죽음으로 인하여 두려움을 느낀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으로 그 죽음의 공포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41절을 보시면 제자들은 또 심히 두려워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왜 제자들은 광풍이 사라졌는데도 죽음의 위협이 사라졌는데도 두려워했을까요? 그 이유를 제자들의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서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을 보고 두려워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배웠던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 앞에 있으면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바로 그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그가 누구시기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적인 능력으로 인하여 몸이 두려움으로 반응을 하였지만 제자들의 머리와 마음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세상의 진리를 깨닫는 종교가 아닙니다. 이 세상의 이치를 알아가는 종교도 아닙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예수님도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며 예수님을 알아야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 중요하게 여기며 그분을 알기 위해 힘쓰는 것은 장차 영생과 멸망의 길을 가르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 주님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그분이 누구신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삶에 어떠한 분이신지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에도 광풍이 있지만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이라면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왔다고 불평하기보다 고난의 순간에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꼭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믿음의 결핍으로 인한 것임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두려움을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고난 속에서도 유익을 얻고 고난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광풍이 불어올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광풍을 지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두려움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음으로 죽음을 이기는 영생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